이거 같아? Hey. 너 말해야 돼? 그냥 타는 거야?
이거
타?
진짜 예쁘다.
여기 진짜 눈의 나라야. Hey. 아, 귀여워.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와. 여기가 진짜 흰색이랑 나무 색깔밖에 없어서 이거 봤을 때 그냥 흑백 같아. 근데 자기가 있으면 흑백이 아니야. <laughs>
여기도 흑백 아닌 것 같아.
강아지 쉬.
아, 귀여운 우리 아가.
나야. 이거 호수 같은 건 뭐지?
어?
호수 같은 거? <laughs> 재밌어? 우와!
이거 허스키야. 내가 개스키.
<laughs> 개스키. 우리 집 개스키. <laughs> 내가 끌어줄게, 이번에. 내가.
우리 집 개스키. 달려라. 또 빨리. <laughs>
아까보다 느리지?
자기 일로 와. 내가 해줄게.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해줄게. 일로 와.
나 타?
타봐.
어, 예.
타봐.
어, 예.
간다. 와!
와. 달달한.
아. 헤헤. 여기는 화장실?
어.
아, 화장실 있으니까 너무 좋다. 예쁘다. <laughs> 아, 자극하지 마. 아! 예.
와, 자기야, 이거 진짜 재밌다.
진짜?
어!
아, 눈 아파.
나 잘하지?
잘한다.
내가 잘해.
<laughs> 와, 애들 신났다, 근데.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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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여워라. 재밌니? <laughs>
앞에 봐, 조심해.
안녕. 얘가 순종인 것 같아. Hi.
얘네 말로 해야지. Hey.
Hey. Look at me.
Hey, boy. 라즈베리 잼인가요?
그런 것 같아.
응. 생크림도 엄청 많이 있어.
진짜 맛있다.
응.
저녁 먹어야 돼가지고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벌써 다 먹은 것 같아, 나. 너무 맛있어.
<laughs> 자기 이만큼 남기고 다 먹은 거야?
응.
<laughs>
너무 맛있어서.
응. 우리 너무 굶기도 했어. 오늘 하루 종일.
오늘 한 끼 먹었지, 아직까지?
배고파. 근데 사람들이 오해를 하면 안 되는데 지금 4시 20분밖에 안 됐다는 점.
안 보인다는 점?
아까 보였는데 안 보인다는 점.
아무튼.
어메이징. 조식. 아우.
어디요?
어? 아니, 조식이 아니고 석식.
어디에 조식이라고 석식인데요?
<laughs>
먹어보고 맛있으면 사자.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나
맛있다.
맛있어? 음.
연어 한번 먹어볼까?
폈으니까. 맛있어. 막 방금 먹었는데.
그래?
음. 토마토 맛있어. 미쳤다리.
자기 이제 연어 먹겠네.
음.
맛있다.
그치?
근데 연어 진짜 맛있다.
음. 여기 연어 맛집이야. 같이 들어있어서. 아니, 뭐야, 이렇게 생겼어? 안에가?
자기 이것도 맛있다.
음. 새콤해.
와, 이거 소스 빵 찍어 먹으니까 맛있겠는데?
음.
이거 시킨 게 이거.
그런 거. 진토닉.
10.
칵테일. 응, 꼬냑.
이거 우리 좋아하는 거다.
뭐?
술, 진토닉.
아.
우리 이거 살려고 했던 거.
어, 나도 그럼 같은 거 먹을까?
그럴래?
어, 같은 걸로.
아니, 먹고 또 시켜 먹어.
아, 그래.
응. 예쁘다.
와, 예쁘다.
That was
Ice.
ice. Yes, please.
Yeah, with ice.
우리 그때 먹었던 거다.
음. Anything else? 짠. 나 짠하기 전에 사진 한 번 찍으면 안 돼요? <laughs> 너무 급하죠?
찍으세요.
아, 너무 예뻐. 오케이.
두 번.
어, 나 전지훈련 왔어. 동계 전지훈련. 와.
재밌어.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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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으아! 저 여기 와서 좋은 공기 마시고 술 안 먹고 엄청 움직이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가지고.
응. 엄청 건강하게 지내다가 드디어 술.
이거를 면세점에서부터 사려고 했는데 핀란드
국내공항.
국내에서는 면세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 못 샀거든요.
어차피 우리 한국 나갈 사람인데. 토닉 워터. 워터.
워터.
워터.
짠!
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우.
아, 지금 속이 지금 정화되는 기분이야.
소독해야지. 우리가 소독 너무 오래 안 했어.
그래. 아, 지금 속에서.
우리 자기가 처음으로 유럽 여행 왔는데 하나도 조금 쭈뼛쭈뼛하거나 이런 거 없이 굉장히 당당하게 컴플레인 할 때는 불러서 나한테 갑자기 <laughs> 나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데 갑자기 자기가 사람이 와.
유럽. 내가 손을 일단 이렇게 번쩍 들었거든.
난 그것도 못 봤어.
저기요. 이렇게.
근데 그 사람이 나한테 와. 근데 왜 우리한테 오지 하고 있는데 자기가 자꾸 나한테 손가락을 가르쳐.
말해, 빨리 말해.
빨리 말하래. 뭘? 자기야 뭘? 그래. 뭐 이러기 이렇다고 말해. 지금? 저 사람 지금 내가 불러서 오는 거야. <laughs> 일단 불러.
내가 컴플레인은 강하거든.
아니 컴플레인 내가 말로 하는 거고 자기는 일단 손만 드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컴플레인 하는 속도는 빠르다고. <laughs> 바로 하니까 그 사람 그 뒤에는 강아지 안 그랬잖아. 또 바로 옆에 강아지도 진짜 순했어. 근데 왕순했어.
그래, 걔네 사랑받고 산다니까. 자기가 처음에 불쌍하다 그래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오해할 수 있. 아, 내가 봤을 때? 근데 그 강아지가 맨 처음엔 꼬리를 말고 있었잖아, 안쪽으로.
왜냐면 뛰고 싶어 죽겠는데 지금 이것들이 안 타고 못 뛰니까. 근데 막 달리고 나서부터는 막 신나가지고 막 점핑 점핑하고 막.
막 점프 막 옆에 있는 강아지한테 올라타가지고 옆으로 갔다가 왔다 좌우 좌우.
그래서 우리가 멈추면은 더 아쉬워가지고 지가 달리고 싶어서 엄청 그러고.
맞아. 빨리 하라고. 나 계속 쳐다봤어. 멈추면 야, 야, 빨리 해.
브레이크 박지 마!
나 기다리고 있어. 야!
너를 위해서.
아, 살짝 취한다. 박완규 노래 부른 거야?
<laughs> 살짝 취하지.
이거 알코올 날아가면 안 돼. 자기야, 여기는 이런 간단한 건데 이거 나무네. 난 이것도 플라스틱인 줄 알았어.
갬성이야. 여기 갬성 빼면 살 수가 없는 데거든.
아, 나 이거 갬성 갖고 가고 싶어. 어떡해?
가져가.
이 병 자기가.
내가 들고 다닐게. 집에 가서 물병으로 쓸래?
그럴까?
응.
이 갬성 좋다.
그치. 아, 그러면은 자기만 먹을 수 없으니까 하나 더 사서 나도. 자기 물병, 내 물병 어때?
갬성으로? 그럴까?
술 하나 더 사오자.
어, 그래.
지금 시각은 3시 43분. 이 시간에 딘딘이가 맵고 짠 게 먹고 싶다고 해서 <laughs> 결국 김치에 밥을 먹어요. 밥이 요 방이 따뜻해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린 것처럼 김이 서리고 따뜻해졌어.
김이 서렸어.
한번 까봐. 대단하다, 우리 자기. 먹어도 돼.
어우, 진짜 이거 먹어도 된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먹어도 된다.
먹어보고.
먹어야겠다. 아, 배고프다고. 일단 밥부터. 어우, 제대로야.
진짜 이 한국 사람.
제대로야.
김치를 부어주세요.
제대로 익었어.
그랬어?
응. 내 소중한 김치.
왜 이렇게 못 찢어요?
안 찍혀요.
여기 밥 위에다 부어.
다 부어?
응, 부어.
오, 진짜 맛있겠다. 일단 이만큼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냄새.
쫄지?
쩔어. 입에 잘 갖다 대고 먹어.
맛있어. 한국인은 김치.
김도 가져올 거야. 자기를 위해서.
근데 난 이건 충분해.